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오늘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주택청약통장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청약 당첨의 기본이죠. 이걸 언제 가입해야 유리한지, 이만 원씩 넣어야 되는지 십만 원씩 넣어야 되는지 헷갈리시잖아요. 제가 속 시원하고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하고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게 어설프게 공부하면 되게 헷갈려요. 그래서 저도 이 청약통장 관리를 좀 잘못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일이 없게 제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파트 청약에 당첨되려면 이 청약통장이 있으셔야 됩니다. 이 청약통장은 일 인당 한 계좌씩 가능하고, 그리고 월 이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납부가 가능합니다. 월 최대 납입 인정 금액이 있어요. 그게 바로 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십만 원을 넣든 오십만 원을 넣든 이 청약시장에서 똑같이 인정을 받습니다. 뭐 옛날에는 청약 예금, 부금, 뭐 저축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로 합쳐져 있습니다. 이게 국민주택이랑 민영주택으로 나눠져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헷갈리셨을 거예요. 자, 국민주택은 공공분양입니다. 나라나 에스에이치, 엘에이치 같은 곳에서 건설하는 게 공공분양이에요. 이게 아파트 이름이 뭐 주공이 들어간다든지 뜨란채, 휴먼시아, 천년나무 이런 데가 공공분양을 한 국민주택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즘은 이름이 조금 더 세련됐어요. 뭐 제이드자이나 아이파크 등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민영주택 같은 경우는 민간 건설사에서 지어서 분양하는 것을 민간 분양이라고 합니다. 뭐 대표적으로 래미안, 힐스테이트, 자이, 뭐 푸르지오 요런 게 대표적으로 민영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청약 방식이 좀 다릅니다. 자, 이게 또 특별 공급이 있어서 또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국민주택, 아까 공공분양이었죠? 그리고 민영주택, 이거는 민간분양입니다. 오늘 말할 내용은 이 많은 것들 중에서 일반 공급에 대해서 말해드리려고 합니다. 특별 공급은 제가 다음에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공분양의 경우 일반 공급이 십오 퍼센트, 민영주택의 경우 공공택지는 사십이 퍼센트, 민간택지는 오십 퍼센트의 물량이 배정됩니다. 자, 이 국민주택에 당첨되시려면, 어, 사십 미터 제곱 초과의 경우 삼 년 이상 기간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저축 총액이 많은 자입니다. 이 저축 총액이란 게 납입 인정 금액이에요. 월 최대 십만 원까지 인정이 됩니다. 사십 미터 제곱 이하는 그냥 납입 횟수를 봅니다. 저축 총액이 아니라 납입 횟수를 봅니다. 뭐 사십 미터 제곱 이하 넣으실 분들은 이만 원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당첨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조건을 충족하셔야 돼요. 삼 년 이상의 무주택 세대주입니다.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조정지역 이상으로 묶였기 때문에 세대주가 아니면 청약을 넣을 수도 없습니다. 그 조정지역을 청약과열지구라고 합니다. 청약과열지구의 경우 이십사 개월 이상, 이십사 회 이상 납입돼야지 일 순위 조건이 됩니다. 저축총액은 월 최대 십만 원까지 인정되기 때문에 이만 원씩 넣으시면 안 됩니다. 인기지역 같은 경우 이천이백만 원 이상의 저축총액이 돼야 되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거의 이십 년 동안 꾸준히 납입한 횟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월 이만 원씩 납입할 바에는 차라리 미납하시는 게 낫습니다. 미납한 다음에 나중에 한 번에 납입했을 때는 모두 인정이 됩니다. 금전적인 여유가 없으신 분들은 차라리 청약통장을 개설하고 그냥 미납시켜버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납입했을 경우 당장 인정이 안 됩니다. 이게 청약 인정기간을 계산하는 공식이 있는데요. 보통은 한 십 년 정도 미납했을 시 오 년 정도의 인정기간이 필요합니다. 이건 대략적인 거고 자세한 걸 아시고 싶으신 분은 은행 가서 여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큰 부담이 없는 게 어, 청약통장이 그 이 퍼센트대로 예금 담보대출이 가능해요. 거의 구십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기 때문에 이 담보대출을 활용하면 그냥 십만 원씩 넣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득공제가 연 이백사십만 원까지 가능해서 이 소득공제 받고 싶으신 분은 이십만 원씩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미성년자들은, 어, 아무리 일찍 넣어도 최대 이 년까지 납입기간을 인정해줍니다. 그래서 한 살 때부터 이십 년 동안 넣어도 이 년, 그리고 열여덟 살 생일이 지나는 시점 만 십칠 세부터 넣어도 똑같이 이 년이란 기간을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자녀분들한테는, 어, 이때 만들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앞에 다뤘던 내용은 국민주택, 공공분양에 대한 내용이고, 지금부터는 민영주택, 민간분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게 헷갈리면은 이해하는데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국민주택이랑 민영주택은 분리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민영주택의 경우 청약과열지구에서 세대 주셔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과열지구에서는 이십사 개월 이상 이십사 회 이상 납입하셔야지 일 순위 조건이 됩니다. 여기는 국민주택하고 다르게 월 십만 원씩 저축총액을 보는 게 아니라 모집 공고일 전까지 예치금만 납입을 하시면 됩니다. 이 국민주택에 비해서 훨씬 심플하죠. 만약에 서울에 청약을 넣었는데 팔 호 제곱 이하에 청약하실 경우 삼백만 원만 모집 공고일 전까지 예치가 되어 있으면 청약을 쓸 수 있는 자격 조건이 됩니다.
자, 예치금은 기본 조건이고 가점제와 추첨제로 나뉩니다. 서울과 같은 투기과열지구에서는 팔 호 이하는 가점제 백 퍼센트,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로 나뉩니다. 자, 청약 과열지역 이런 데가 이제 시흥, 평택 이런 데가 있죠. 여기는 팔 호 이하 같은 경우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로 뽑습니다. 팔 호 초과는 가점제 삼십, 추첨제 칠십 퍼센트로 뽑습니다. 자, 여기서 가점제는 팔십사 점 만점으로 합니다. 자, 무주택 기간 총점 삼십이 점, 부양가족수 삼십오 점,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 십칠 점 해서 총 팔십사 점으로 높은 점수부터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뭐 인기지역 같은 경우 당첨되시려면 최소 육십오 점 이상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이 민간 분양 일반 공급으로 당첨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어리실수록 특별 공급을 노려보셔야 합니다. 자, 어떻게 이해가 좀 잘 되셨나요? 그래서 국민주택이랑 이 민영주택이랑 나눠서 생각하시면 조금 더 심플합니다. 이걸 들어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월 십만 원씩 꾸준히 납입하시고 여건이 안 되면 그냥 미납하세요. 그리고 자녀분들 청약통장은 만 십칠 세 되는 날 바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셔도 신경 쓰실 게 없습니다. 괜히 이만 원씩 넣어서 당첨될 수 있었던 건데 당첨이 안 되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